성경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삼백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십팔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또 새벽을 깨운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성도가 성령 충만을 포기하면 그날을, 그날로 성도는 끝이야 라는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 말씀과 마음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를 개척하고 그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이죠. 사도 바울은 일 차 전도여행 때 이 갈라디아 지역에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러나 전도여행이었기 때문에 다른 지역으로 또 전도여행을 하러 가야 했고, 안타깝게도 믿음의 뿌리가 약했던 이 갈라디아 교회는 사도 바울이 떠나고 나서 자연스럽게 몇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이 성령과 육체라는 단어를 반복하면서 사용합니다. 성령과 육체라는 이 개념을 통해서 갈라디아 교회 안에 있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애썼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사용하는 이 두 가지 개념, 성령과 육체, 간단하게 말하면 그런 것이죠. 육체를 따라 행하지 말고 성령을 따라 행하면 너희 안에 있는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간단하게 말하면 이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보면 이렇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문제, 내 안에 있는 문제, 우리 공동체의 문제, 우리 가정에 있는 문제, 이 문제들 가운데 성령이 행하시면 그 문제가 떠나가고 해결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것은 성령이 함께 하시는가. 지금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게 그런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혹시 육체를 따라 살고 있진 않느냐. 육체의 자랑, 이생의 안목, 이런 것들을 쫓아 살아서 혹시 공동체 안에 그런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사도 바울은 지속해서 성령이 함께 해야 한다. 성령이 함께 하시면 그 문제가 해결되고 선한 열매로 맺히게 된다. 지금 그 얘기를 오늘 오 장 십육 절부터 사실은 이십육 절까지 쭉 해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이것은 사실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개념이죠. 무소부재의 하나님, 어디에나 계시고 언제나 계시는 그 하나님, 성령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성령의 함께하심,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심, 이 개념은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굉장히 익숙하고 또 당연한 개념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성령이 우리에게 함께하시는 것만큼 중요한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성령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세요. 이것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이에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어제도 우리와 함께 하셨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데요. 중요한 건 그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을 입으로 아멘으로 고백하는 우리는 과연 성령을 따라 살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지금 그 얘기를 갈라디아 교회에게 하고 있는 거죠. 성령님은 당연히 함께 하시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살면 된다라는 이야기. 성령을 따라 살면 그 안에 공동체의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이야기를 사도 바울은 지금 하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논어에 보면 공자가 그런 표현을 해요. 아침에 도를 깨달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 그만큼 자기가 깨달은 이 도, 이 진리라고 여겨지는 이게 귀하고 이걸 얻기 위해서 그동안 많은 공부를 했다는 거겠죠. 아, 이 진리와 이 도를 깨달았으니까 너무 행복하니까 저녁에 죽어도 좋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 개념에 대해서 반대합니다. 여러분, 아침에 도를 깨달았으면 깨달은 도대로 한번 살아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거를 오늘 본문에 적용하면 그런 거죠. 성령 충만함을 알고 있고 성령의 존재에 대해 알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진짜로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깨닫고 성령의 존재에 대해 알았으면 저 성령님에 대해 알고 있습니다가 아니라 이제는 그 성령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보여줘야 그게 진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성령님의 존재에 대해서 증명하려고 하지 않아요. 사도 바울이 오늘 관심이 있는 건 성령님의 존재 여부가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여부예요. 성령님은 당연히 존재하시는데 그 성령님과 함께 너희는 살고 있느냐. 그래서 십육 절과 십팔 절, 이십오 절에 보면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어야 한다. 성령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육체를 따라 사는 삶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사는 삶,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 그 삶이 자연스러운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성령을 따라 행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으로 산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가? 사도행전 육 장 십 절에서 우린 스데반의 모습을 통해서 그 힌트를 알게 됩니다. 우리 한번 화면 보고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럼 스데반 집사는 지혜가 충만했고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 말하니까 세상으로 대표되는 그 핍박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했대요? 감당하지 못했다. 능히 당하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세상이 오히려 버거워합니다. 여러분, 세상이 감당할 수 없고 세상이 버거워하는 사람과 교회가 저와 여러분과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을 따라 살고 성령대로 행하고 성령이 말씀하시는 대로 인도함을 받아 걸어가면요, 세상은 우리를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으로부터의 핍박은 초대교회 역사부터 지금까지 당연한 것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을 살면요, 세상이 우리를 거부한다니까요. 세상이 우리를 감당할 수 없다니까요. 성령 하나님이 세상을 능히 이기신다니까요. 여러분, 그러니 세상으로부터의 말과 그들의 표정과 그들의 핍박과 그들의 언어에 대해 걱정하지 마시고 성령님을 따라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성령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이라는 이 표현을 영어로 보니까 풀 또는 full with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성령으로 다 채워진다는 거죠. 빈틈없이 내 삶에 성령으로 채워지는 것, 빈틈없이 성령 하나님으로만 내 삶을 가득 에워싸고 있는 것, 그것이 성령 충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동차 바퀴에 피스가 박히면요, 경고등이 뜨잖아요. 공기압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센터에 가서 피스를 빼내고 그 틈을 때우죠. 메꾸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는 여백들, 우리 인생에 있는 상처들, 우리 인생에 있는 어떤 그런 틈들을 다른 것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으로 그 인생의 여백과 빈틈을 채워가는 것, 그것이 성령 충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돌아봐야 돼요. 혹시 내 인생의 모난 곳, 내 인생의 아픈 곳, 내 인생의 상처난 곳들을 나는 지금 무엇으로 채워가고 있는가? 여러분, 바라거나 없기는 성령 하나님으로 내 인생과 내 자녀들과 내 가정과 내 미래에 대해서 채워가시고 그 모든 틈들을 메꿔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성령 충만이에요. 여러분, 설교 제목이 좀 굉장히 반말처럼 느껴지셨죠? 아, 뭐야, 문병학 목사님 오타낸 거 아니야? 여러분, 설교 제목이 성도가 성령 충만을 포기하면 그날로 성도는 끝이야 라는 겁니다. 여러분, 슬기로운 의사 생활이라는 그 드라마에 보면요, 정경호라는 의사가 후배 의사를 막 타박하는 장면이 있어요. 얘가 어떤 돈 때문에, 자기의 이익 때문에 환자를 제대로 돌보지 않는 거예요. 그때 선배였던 이 정경호가 후배 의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의사가 환자를 포기하면 그날로 의사는 끝이야.
여러분, 이걸 저는 오늘 설교에 적용해서 우리에게 적용해 본 거죠. 성도가 성령 충만의 사모함을 포기하면 그날로 성도는 끝이야. 여러분, 우리는 성령 충만을 늘 사모해야 하고 성령이 함께 하여야만 살아 숨쉴 수 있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성령 충만을 사모해야 하는 것이고 성령의 임재를 간구해야 하는 것이고 이 새벽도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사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의 모든 육체의 욕심들, 죄로 대표되는 우리 모든 육체의 연약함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이 성령 충만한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는 여전히 우리는 십자가를 의지해야 하고 십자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것이죠. 십자가를 묵상하고 십자가의 내 인생의 모든 육체의 정욕들을 다 박아버리고 오히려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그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것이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바라고 원하옵기는 오늘도 우리의 모든 아픔과 모든 연약함들을 십자가에 내어놓고 다른 것으로 우리 인생의 틈을 채우려 하지 않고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지금도 살아계신 왕이신 그 예수님으로 우리 인생을 하루하루 채워가는 성령 충만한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정하여서 하나님께 감사헌금 드리신 분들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생명 주셔서 이렇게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또 새벽을 깨울 수 있는 믿음 주시고 새벽을 깨울 수 있는 건강 주심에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이 새벽을 깨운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성령님 찾아가 주시고 그 마음은 두드려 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말씀하여 주셔서 오늘도 세상의 것들로 내 인생의 틈과 상처를 메꾸고 채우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성령님으로 내 인생을 하나하나 채워가는 성령 충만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혹시 불치병으로, 육체의 아픔으로 지금도 병상에 있거나 또는 정기검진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이 시간 성령님 임하셔서 그들의 몸을 낫게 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무엇보다 성령이 충만하면 열매가 맺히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 성령을 따라 사는 삶, 성령님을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아가서 우리 인생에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